예. 안녕하세요. 종로 나왔습니다. 제가 산체품 산채 시장에 나왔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산채 남벗입니다. 산채. 자, 한번 볼까요? 제가 얼른 하나 보겠어요. 깨가 다 있는 것 대부분 산반깨가 다 있네요. 이렇게 보면 이것도 있어요. 보이시죠? 이거요. 내년 봄에 이런 거는 신화를 받아보면 산반으로 분명히 나옵니다. 이런 거. 산채 시장 이렇게. 이것도 고르면 돼요. 돈 몇만 원에 몇 개씩에 이렇게 고르면 됩니다. 자, 여기 생강은 달린 거 보세요. 여기 합천산입니다. 합천에서 올라옵니다. 생강쪽 그냥 그대로 산에서 올라온 거예요. 이렇게 올라오고. 여기도 깨가 다 있어요. 내가 보기에는 다 보입니다. 내년에 이제 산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런데 끝에 서성끼가 있다던가 이게 하면은 바로 내년에는 산반이 분명히 올라옵니다. 이게 전부 생강 완전 산제품입니다. 이게 산제품이에요. 자, 이것도 끼가 있어요. 이거 보세요. 보이시죠? 이게 이런 거 바로 내년에 이게 올라옵니다. 바로 올라와요. 여기 종로 5가요. 남벗입니다. 남벗은 비닐에다가 싸가지고 갖다가 저 어디다 놓았다가 말르면 물 한번 주는 그런 산채가 아니에요. 그러면 다 병 걸려서 죽어버립니다. 근데 여기는 이렇게 놓아두면 이렇게 판매하기 때문에 병 안 걸려요. 산제품이 왜 죽는지 아세요? 병 걸리니까 죽어요. 비닐에다 갖다 박아놓고 말르면 그러고 물 주고 그래갖고 다시 팔고 다시. 여기는 그런 산제품 시장이 아닙니다. 여기 남벗입니다. 종로. 그래서 유일하게 종로 5가의 꽃시장에 있다니까. 이렇게 이제 판매도 하는 거예요. 다 좋은 거예요. 판매입니다. 수천 번 있어요. 저 난실이 따로 있고 여기다 이렇게 판매를 합니다. 이렇게. 진주수. 이게 진주수. 우리나라 엽에 1호 등록품 1호입니다. 진주수.
아, 아가씨, 아가씨. 화려하죠? 아, 중토, 무명중토. 아, 극황이네, 극황. 자, 이렇게 판매합니다, 여기. 우리 임사장 크게 비싸게 안 팔아요. 싸게 팝니다, 이렇게. 종로 한번 나오셔가지고, 예, 산채시장 한번 들려보세요. 산채품 많이 왔네요. 이렇게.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어,
생강도.
그래요.
한번 생강초.
수고 많으세요. 좀 좋은 거 만났어? 너 만났지? 좋은 거 만났어?
예. 생강초 그대로 있습니다. 이게. 합천에서 올라온 겁니다. 합천에서. 택배로 올라옵니다. 이렇게.
뭐를?
예, 고르면 됩니다. 산채품은 넉백볼이라고 했죠. 난초사랑이. 산채품은 넉백볼이에요. 산채를 내년에 신화를 받아보면은 굉장히 발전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보면 산채품을 무시 못한다는 거 여러분 다 아시죠? 산채품 무시 못하는 거. 발전이 굉장히 되니까. 그래 넉백볼이 어디로 어떻게 무슨 변이가 일어날지 모릅니다. 저 종로였습니다.